크리스 브라운. 기타. 왜냐면 들고 다닐 수 있으니까. 조깅이요. 저는 자전거 잘 못 타요. 로맨틱 코미디. 긴장 넘치는 영화는 자주 안 보는 것 같아요. 로린 힐. 왜냐면 저는 꾸준한 걸 더 좋아하기 때문에 로린 힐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네, 이때까지 캐스퍼였고요. 제가 앨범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앨범이 나왔을 때 많이 들어주시고 이번에 비엔티랑 같이 한 화보도 재밌게 많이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도망가고 싶어. 네.